실제로 정계정맥류의 발병률을 보면요, 약 90%는 좌측에서 발견되고 10% 정도가 양측에 나타납니다. 증상이 경미하거나 정액검사에 이상이 없으면 경과 관찰만 하도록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북삼성병원에서 비뇨기 질환을 담당하고 있는 비뇨의학과 박태용 교수입니다. 오늘은 정계정맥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계정맥류는 고환 주변의 정맥종이 비정상적으로 확장되고 꼬이듯 부풀어 오른 상태를 말합니다. 종아리나 허벅지에 정맥이 꼬이고 부풀어 오르는 하지정맥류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것과 유사한 상태가 고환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정계정맥류를 셀프 진단할 수 있는 주요 증상이 뭐야? 본인이 정계정맥류를 의심해 볼 만한 증상이 여럿 있습니다. 가장 먼저 고환의 위나 옆에 지렁이나 라면사리처럼 꼬인 혈관 덩어리가 보이거나 만져지는 것입니다. 때로는 혈관보다는 덩어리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고환 주위에 통증이나 불편감, 주로 무언가 무거운 물체가 매달려 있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이런 증상들은 오래 서 있거나 오랜 운동, 오랫동안 앉아 있었을 때 심해지는 경향이 있고, 또 누워서 쉬다 보면 조금 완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좌우 고환의 차이가 크거나 이전보다 고환의 크기가 작아졌을 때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정계정맥류가 의심된다면 서 있는 상태에서 심호흡을 하며 아랫배에 힘을 지그시 주면서 고환을 만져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계정맥류는 1기부터 3기까지 있다고 들었는데 각 단계별로 나타나는 증상이 달라? 환자 입장에서 각 단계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어? 정계정맥류의 병기를 분류하는 방식은 사실 여러 방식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신체 촉진을 통해 임상적 등급을 분류하는 더빈 아멜라 분류법이 많이 사용되고요. 1기는 배에 강하게 힘을 줘서 복압을 키운 상태에서만 정계정맥류 존재를 느낄 수 있고요. 2기는 복압을 가하지 않아도 일상적으로 만져지는 경우, 3기는 만지지 않아도 혈관이 팽대가 심해서 눈으로 확연히 파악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환자가 느끼는 증상이 항상 그 단계와 일치하진 않고 개인에 따라 편차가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등급이 커질수록 통증과 불편감이 더 심해집니다. 정계정맥류는 흔히 왼쪽 음낭의 통증이 더 많이 생긴다고 들었어. 좌측에 더 흔한 이유가 있어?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실제로 정계정맥류의 발병률을 보면요, 약 90%는 좌측에서 발견되고 10% 정도가 양측에 나타납니다. 이에는 해부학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고환으로 흘러간 혈액은 고환 정맥을 통해 빠져나와서 하대정맥으로 가 다시 심장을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고환 정맥이 우측의 경우 하대정맥으로 직접 흘러가고 하대정맥과 합류하는 구간의 각도도 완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좌측 고환정맥의 혈류는 상대적으로 가는 신정맥과 합류하여 심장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고 합류하는 각도도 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환으로부터 방출되는 혈액이 빠져나가기 어렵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정맥에는 역류를 방지하기 위해 판막이 있는데 좌측 고환정맥의 경우 이 판막의 수가 적고 기능 부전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또한 좌측 신정맥은 대동맥과 상장간막 동맥 사이로 주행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 사이에서 눌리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걸 호두까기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신정맥의 정맥압이 상승하고 고환 정맥의 혈액 흐름이 어렵고 역류하기 쉽게 됩니다. 이런 여러 해부학적 요인들이 겹쳐서 좌측에 정계정맥류가 더 잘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단 방법으로 도플러 초음파, 정맥조영술, 정액검사 등 진단 방법이 많다고 들었어. 각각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 쉽게 설명해 줄 수 있어? 네. 정계정맥류를 확진하고 진행 정도를 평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검사는 도플러 초음파 검사입니다. 고환과 서혜부에 정삭에 초음파를 대서 정맥이 실제로 늘어나 있는지와 혈액의 역류 여부를 평가합니다. 의심되는 환자에서 가장 먼저 시행하며 특별한 해가 없고 간편하고 빠르게 시행할 수 있어서 1차 진단으로 사용됩니다. 다음으로 정액검사는 정계정맥류가 의심되는 환자가 불임 문제로 내원했을 때 필요한 검사입니다. 정계정맥류가 생기면 고환의 온도가 미세하게 올라가고 혈류가 정체되어 활성산소가 발생하는데요. 이로 인해 정자수나 활동성, 모양 등 정자의 건강지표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걸 평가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것이고요. 만약 정액검사에서 이상소견이 발견된다면 수술로 고환 환경을 개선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맥조영술은 목이나 사타구니 혈관을 통해 카테터를 놓은 후 이를 통해 고환 정맥에 접근하여 조영제를 주입, 엑스레이를 찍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역류와 혈류 정체를 직접 시각화하여 도플러 초음파 검사로 확인되지 않는 복잡한 혈관 변이를 식별하는 데 사용되고 후복강 정맥계의 호두까기 증후군과 같은 해부학적 이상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계정맥류 치료로 혈관색전술을 시행하는 경우 미리 확장된 정맥의 위치와 분지, 측부혈관의 패턴을 확인하여 치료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내 친구는 증상이 있어서 내원했다가 우선 경과를 지켜보자고 해서 그냥 다시 집에 왔다고 하더라고. 시술이나 수술을 꼭 받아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야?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정계정맥류는 모든 경우에 수술이나 시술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증상이 경미하거나 정액검사에 이상이 없으면 경과 관찰만 하도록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정계정맥류로 불임이 의심될 때입니다. 남성 난임 환자에서 검사를 해봤는데 정계정맥류가 있고 정액검사에서 정자수나 운동성이 떨어지는 등 비정상적인 정액 지표가 나타나면 수술을 통해 고환의 환경을 개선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한 치료 전략입니다. 실제로 불임 남성의 20, 40% 정도에서 정계정맥류가 나타나고요. 수술을 하면 2년 내에 70%에서 정액의 지표가 좋아지고 40, 50%에서 자연 임신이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환 위축입니다. 정계정맥류는 고환정맥과 고환, 부고환의 혈액 저류를 유발하면서 온도를 상승시키고요. 활성산소가 생성되면서 고환의 크기가 작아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계정맥류가 있는 환측의 고환이 정상 고환보다 사이즈가 크게 작을 때 보통 저희들은 한 15에서 20% 정도의 차이를 기준으로 삼는데요. 이럴 때는 추가적인 위축을 막기 위해 수술을 권고합니다. 참고로 성장기에 있는 10대에서 20대 초의 환자의 경우 정계정맥류로 작아져 있던 고환의 경우 교정수술을 하고 나면 실제로 약 69%에서 80% 정도는 따라잡기 성장을 하여 반대편 고환의 크기를 쫓아가게 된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참고로 고환은 정자의 생산 외에도 남성 호르몬을 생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정계정맥류와 동반된 남성 호르몬 저하의 경우 정계정맥류 교정 시 유의미하게 개선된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와 같이 정계정맥류로 고환의 크기가 작아진 경우 추가적인 위축을 막고 고환의 크기와 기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정계정맥류 교정술을 적극적으로 고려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고환의 통증이 발생할 때입니다. 정계정맥류가 있어도 특별한 불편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정계정맥류의 정도가 심해지거나 오랜 시간 동안 운동을 하거나 서 있을 때, 일상생활을 하던 중 고환 주위의 통증이나 묵직한 불편감, 고환을 아래로 당기는 듯한 증상이 나타나는 분이 있습니다. 이것이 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반복되고 약물치료나 경과 관찰로 개선되지 않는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민해 봐야 합니다. 수술 방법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나지만 적절하게 수술을 하면 약 83%에서 92%의 환자에서 적절하게 통증이 개선되어 완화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통증이 지속된다면 수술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정계정맥류 증상이 미미하게 있었던 것 같아. 최근에 해당 증상이 정계정맥류라는 걸 알게 되었어.
당장 치료해야 할까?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정계정맥류가 어릴 때부터 있었고 최근에서야 그게 뭔지 알게 되었다면 지금 당장 치료가 필요한지 여부는 증상의 정도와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볍게 묵직하거나 당기는 느낌이 있지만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다면 많은 경우 경과 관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통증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가 있거나 양측 고환 크기가 심하게 다른 경우, 임신을 계획하고 있거나 한다면 치료를 고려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고민하기 싫으시다면요, 가까운 전문의한테 찾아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일 것입니다.